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비트코인 매매를 함에 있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도대체 몇 분봉, 몇 시간봉을 보고 매매를 해야 하나요? 이러한 질문인데요. 수많은 투자자들도 헷갈려하는 주제인데요. 이번 영상은 그 질문에 대한 완벽한 정답이 될 거고, 우리가 시간봉, 일봉, 주봉을 타임프레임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재능 그딴 거 없습니다. 저도 수백 번 청산을 당하고 시장에 깨지고 털리면서 이 타임프레임 구조 하나를 완성하게 되었는데요. 그 결과 현재 진입과 익절 기준이 명확해졌고 매매가 훨씬 더 단순하고 쉬워졌습니다. 그래서 먼저 수익 인증부터 하면 현물거래든 선물거래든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기준이고요. 선물거래는 소액으로 고액 시드 만드는 챌린지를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도 육백만 원으로 현재 육천만 원까지 만든 상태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건 현물이든 선물 가리지 않고 누구나 적용할 수 있고요. 저도 처음에 이런 엘리엇 파동이나 그리고 알에스아이, 그다음 엠에이씨디 이런 온갖 보조지표 다 공부를 했고요. 하지만 여기서 깨달은 거는 꾸준히 수익 내는 핵심은 결국 단순함이었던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원효띠나 플라이트 같은 이런 유명 트레이더들도 캔들, 거래량, 이평선 정도만 보고 매매를 합니다. 또 오늘 말씀드릴 타임프레임 세팅법 하나로 선물이든 현물거래 모두 사용할 수 있고요. 진짜 실전 매매에서 사용되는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두 장의 사진이 있죠. 하나는 일봉이고 하나는 분봉과 시간봉인데요. 지금 일봉은 누가 봐도 상승 추세죠. 그리고 분봉과 시간봉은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여러분들 어떤 판단을 해야 할까요? 좀 더 버텨야 될까요? 아니면 팔아야 할까요? 저도 이러한 괴리감 때문에 먹을 땐 조금 먹고 잃을 땐 크게 손실을 봤는데요. 바로 이게 잘못된 타임프레임 기준 때문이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신의 매매 스타일을 명확히 정해야 됩니다. 나는 손절을 짧게 보고 홀딩하는 걸 힘들어하는 단타 성향인지, 아니면 큰 변동성에 흔들리는 걸 별로 싫어하고 한번 먹으면 좀 크게 먹는 이런 스윙 투자자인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되고요. 이걸 모르면 내가 어떤 시간봉과 일봉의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알 수가 없고, 결국에 내가 스윙 투자를 하고 있지만 이런 짧은 타임프레임 변동성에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포지션 청산은 반드시 같은 타임프레임의 기준을 봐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 네 시간봉 기준으로 진입을 했으면 손절과 익절도 네 시간봉 기준으로 해야 되는 거고요. 반대로 오 분봉으로 진입을 했으면 일봉의 흐름은 참고할 뿐이고 매수 매도 타이밍은 오 분봉 기준으로 잡아야죠. 내가 단타를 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큰 추세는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오 분봉이나 십오 분봉을 봤을 때는 내가 롱 자리를 들어갔다라고 하면 짧게 먹고 나와야지, 아니면 힘이 강력한 이런 일봉 추세에 손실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실전에서는 이 원칙을 지키냐 못 지키냐에 따라서 손익비가 완전히 갈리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실수를 하죠. 일주일이나 한 달 정도로 들고 갈 스윙 투자를 한다 해놓고 오 분봉, 십오 분봉, 한 시간봉, 음봉 하나에 공포에 매도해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또는 단타로 들어갔는데 일봉의 추세를 핑계로 계속 홀딩하면서 물려버리는 경우가 있는 거죠. 이건 단타도 아니고 스윙도 아니고요. 그냥 즉흥적인 감정 매매일 뿐입니다.
그런 이 타임프레임이 가지고 있는 성격과 어떤 타임프레임을 보는 게 가장 좋을까요? 오 분봉, 십오 분봉, 한 시간봉, 이 프레임은 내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용으로 꼭 봐야 되는 프레임입니다. 그 이유가 타임프레임이 클수록 신뢰도가 굉장히 높고요. 타임프레임이 작을수록 신뢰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일봉이나 주봉의 흐름에 따라서 결국에는 작은 타임프레임도 그 추세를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래서 일봉이 상승 추세라고 하면 오 분봉, 십오 분봉에 하락하는 이런 흔들림에 전혀 신경 쓸 필요 없다라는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추세는 큰 타임프레임으로 확인을 하고, 그리고 매수와 매도하는 이런 포지션 진입과 관련해서는 작은 타임프레임을 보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이 세 가지만 지키면 타임프레임의 기준은 완전히 정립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내가 스윙 투자를 할 건지 아니면 단타 스캘핑을 할 건지를 정해놓고 전체적인 큰 추세는 큰 타임프레임으로 확인을 하고, 내 포지션 진입과 그 다음 포지션 청산은 작은 타임프레임의 타점을 잡는 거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저희 채널의 첫 영상이지만 앞으로 더 구체적이고 실전적인 노하우를 차근차근 알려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요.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커뮤니티에서는 전체적인 시황과 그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여러가지 매매법을 알려드리고 있고, 또 실제로 이렇게 현물이든 선물이든 계속 인증을 해주시고 있고요. 누구나 소액으로 큰 자금 만드는 거는 절대 어렵지 않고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의 텔레그램 링크는 하단 댓글에 나와 있기 때문에 매일 비트코인 시황 브리핑과 그다음 트레이딩뷰 작도 공유, 그리고 실전 매매 타점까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해당 링크 확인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